러버키님, 네, 5세입니다. 이제 말이 트여서 2달 정도 하는데 말을 따라합니다. 딸기 줄까 사과 줄까 물어보면 그 질문을 따라합니다. 아, 질문을 따라한다. 반향어처럼. 일단은 이것도 아이만의 패턴이죠. 생각을 일단 안 하고 앞에서 자극을 보내니까 그것을 그냥 모방해서 내뱉는 거. 그런 패턴인 건데, 일단은 생각 안 하고 그냥 따라만 하는 것들은 일단은 통제를 해야 됩니다. 한번 딸기 줄까 할 때 딱 입을 좀 막아보세요. 딸기 줄까 하면 얘는 딸기 줄까 얘기하는데 이거 통제 받아. 조금 불편해. 왜 그러지? 하면서 요럴 때 이제 두 가지를 눈앞에 이제 제시한다든가. 일단 첫 번째는 통제를 해야 되고, 분명하게 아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, 그것부터 비교 대상이 좀 돼야 됩니다. 보통 아이들 사과랑 딸기 둘 다 과일은 안 먹는 애들도 많고, 이제 경험에 따라서 그것이 달라지기 때문에, 제가 이제 포인팅 교육시킬 때도 손가락부터 이제 손가락 모양 만드는 것부터 좀 시도하고, 그 다음에 좋아하는 간식이랑 아니면 안 좋아할 만한 거 두 가지를 놓고 확연하게 좋아하는 거 선택할 수 있는 환경에서 이제 질문을 유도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야지만 반응이 좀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딸기 먹을래? 시금치 먹을래? 네, 이런 것도 괜찮죠. 그리고 이제 딸기 먹을래? 시금치 줄래? 질문의 순서도 좀 바꿔보시면 좋아요. 어떤 아이들은 무조건 뒷말 따라하는 아이가 있고, 어떤 애들은 무조건 첫말 따라하는 애들이 있으니까. 그래서 뭐 시금치 먹을래 따라했다. 그럼 시금치를 그냥 먹여주세요. 그럼 싫어할 텐데, 싫어하는 그 감각을 또 느껴봐야지만, 불편한 감각을 느껴야지만 주의가 좀 더 모아지고 왜 그런지 서서히 좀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. 한두 번 해서는 또 안 되고 주의를 모으고 집중한 다음에 그것을 해야 되니까 마사지도 많이 해주시고, 또 싫어하는 것들을 또 이제 막 입에 넣든가 좀 가까이 가보시고, 그런 혐오 자극이라 해야 될까요? 그런 좀 분명한 자극, 불편한 자극도 좀 주시면 아이들이 조금 더 긴장하면서 주의를 잘 모을 수가 있어요.